나의 역작 사슴, 이것을 재활용하기 위해서 김기림이 사슴 책을 조선일보에 서평으로 남긴 글을 읽습니다. 녹두빛 더블 breast를 젖히고 바다의 물결을 연상시키는 검은 웨이브를 휘날리면서 광화문통 네거리를 건너가는 한 청년의 풍채는 나로 하여금 때때로 그 주위의 몽파르나스를 환기시킨다. 그렇건만은 며칠 전 어느 날 오후 그의 시집 사슴을 받아들고는 외모와 너무도 딴판인 그의 육체의 또 다른 비밀에 부딪혔을 때 나의 놀램은 오히려 당황에 가까운 것이었다. 온실 속의 고사리가 아니다. 이때도 고사리를 온실에서 키워 먹었나? 표본실의 인조사슴은 더군다나 아니다. 심산유곡의 연기를 그대로 감춘 한 마리의 사슴은 이미 시인의 품을 떠나서 달려가고 있다. 김기림 이렇게 썼습니다. 고사리를 온실에서 길렀었다니 놀랍네. 그리고 백석이 입고 있던 그 양복이 곤색이 아니라 녹두빛이었단 말이야. 예, 끝.